여보세요?
여보세요?
강도훈 씨, 일부러 끊으신 거예요?
아유, 끊, 끊어졌어요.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저희는 수사기관이다 보니까 계좌번호, 비밀번호, 인증서 암호, 개인정보 일체 요구하지 않습니다.
네.
자, 본인이 직접 방문하시거나 모바일을 통해서 본인의 명의로 합법적으로 개설된 금융권들 어디 어디 있으시죠?
저희 국민은행이요.
국민은행이요.
네.
지금 이거 하나 쓰시고 계신 거예요?
예? 예, 예, 맞아요.
뭐 추가적인 적금이나 예금, 주택 청약, 주식, 펀드, 증권, 마이너스 통장 다 없으시고요.
예, 없습니다.
모바일로 쓰시는 카카오뱅크, 케이비뱅크, 뭐 토스 이런 거 사용 안 하시고.
네.
네, 그럼 여쭤보겠습니다. 국민은행에 몇 개의 계좌가 개설이 되어 있으셔야 본인의 계좌에 한 개 있으시고.
한 개 있어요, 한 개.
그럼 이 계좌의 형태가 어떻게 되시나요?
계좌에 뭐요?
형태요.
형태요? 그냥, 그, 월급 받고 그러는 거죠.
일반적인 입출금이시고.
네, 맞아요.
네, 뭐 저희가 이제 진술하신 내용을 금융감독원에게 전달을 하고 이제 그쪽에 있는 자료와 대조조사 진행하실 겁니다. 근데 이거 말고도 추가적인 계좌가 발견될 경우에 이제 본인이 만든 게 아닌 걸로 간주를 하고 저희가 동결 처리 시키겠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네. 그럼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그럼 국민은행에 지금 현 시간부로 어느 정도의 자산이 있어야만 본인의 합법적인 자산이라고 생각하세요?
어,
대략적인 부, 대략적으로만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잘 모르겠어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본인 쓰는 통장 아니세요?
어, 제가 확인을 잘 안 해가지고,
그러시면요, 저희가 자택으로 이제 소환장 발부해드릴 테니까 나와서 직접 출석하셔서 조사 받으시기 바랄게요.
어디로 출석하라고요?
서울중앙지검으로 출석하시면 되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